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밴부부 밴쿠버에서 부동산으로 부자 되세요. 박니나 realtor입니다.
네, 오영환 realtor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우리 어디 와 있어요?
네. 저희는 오늘 메이플 리지에 나와 있습니다. 폴리곤에서 Provenance라는 townhome을 지금 분양 중인데요.
네,
가격이 너무 좋고 다운타운하고도 가깝고, 네, 폴리곤 믿고 사는 폴리곤이니까 한번 구경 왔습니다.
그런가요? 폴리곤. 맞습니다.
네.
네, 저희가 사실은 얼마 전에 이제 지금까지도 팔고 있지만은 페링턴 크릭 너무나 인기 좋았잖아요.
네. 예. 네.
근데 거기 가격하고 여기 비교해 보니까는 같은 polygon이고 같은 스타일로 지었고 그리고 또 클럽하우스도 비슷한 동일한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 가격이 너무 착해요.
네. 가격이 2car garage 있는데 75만 불부터 시작하고요. deposit은 5%입니다.
네, 자세한 건 저희가 안내해 드릴 거고요.
네.
한번 저희가 위치하고 그 다음에 show home, 그 다음에 클럽하우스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네, 위치를 한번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요, 232 Street 하고요. 그리고 헤니 바이패스, 그 다음에 로이드 하이웨이를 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다운타운하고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뭐 사통팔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길 건너에 보시면은 그 포트랭리에 있는 더비 비치 리치 파크, 거기도 이제 보이는 아주 강변 그것도 볼 수 있는 좋은 위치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바로 포트 헤니 Station, West Coast Trail이 있죠. 요걸로 가지고 이제 출퇴근하시기도 가능하고요. 위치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네, B plan 3 bedroom, 2.5 bathroom 있는 또 side by side garage가 정말 특장점인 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우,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네, 저쪽에는 아마도 hot water tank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네, 맞습니다.
네,
Hot water tank가 있네요. 이렇게 계단이 중간에 한번 꺾이는 게 아이들 키우는 집에서는 좀 안전하죠. 아무래도.
그렇죠. 네,
네, 들어오시면은 바로 powder room.
여기 powder bathroom이 있고요.
아우, 귀여워요.
네, 이렇게 코너집에는 window가 이렇게 사이드에도 많고 front back에도 있고요.
어우, 네네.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남향집이라서 햇빛이 진짜로 채광이 너무 좋은데 여기 밖에 patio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와, 지금 오늘 바람은 불지만 그래도 날이 너무 좋은데, 봄날 같을 것 느낌이요.
네.
봄날 같아요.
네. 부엌을 보시면은 Fisher and Paykel appliance 들어가고요. 여기는 지금 island가 4seat, 예, 가능하시고요.
Wow.
여기서 living room 쪽을 바라볼 수 있게 여기 faucet하고 sink bowl이 있네요. 네. 올라가시면
네, 이제 bedroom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우, 들어오니까는 앙증맞은 방이.
네. 3 bedroom이잖아요.
아, 네네네.
위에. 여기가 second bedroom.
네.
이쪽에는 third bedroom. Closet이 있고요.
Closet도 꽤 깊네요. 꽤 깊어요.
네.
네.
Master bedroom이 나오겠죠? 여기 그 두 번째 bedroom이 있고요.
또 하나의 bathroom, 예, share하는 거죠. 두 번째, 세 번째 bedroom에서 share하는 bedroom이 있고, 그리고 이제 primary bedroom.
네. 네. King size bed가 이렇게 딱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침대 양쪽으로 지금 창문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빛이 많이 들어옵니다.
네.
굉장히 밝아요, 방이. 엄청난데요?
그리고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죠. 넓고. 네.
네네.
Closet은 양쪽에 master bedroom이라서 두 개 있고요.
아, 그리고 지금 욕실에 샤워 부스를 봤더니 역시 폴리곤의 예, 특허라고 할 수 있는 앉아서 하는 샤워 벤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창문이 있고 double sink vanity.
야, double sink도 마음에 들어요.
네. 이렇게 그럼 B plan 보셨습니다.
네.
세탁기도 보여드릴까요?
세탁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 3층에 이렇게 세탁실이 있는 게 아무래도, 자, 이거는 이제 display item이에요.
네.
여기 이제 선반하고 위에 옷걸이는 display item인데 요거는 충분히 나중에 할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는 크게 힘들지 않고.
네.
네. 니른 사장님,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Provenance 클럽하우스인데요.
네네.
전체 커뮤니티 276세대가 쓰는 커뮤니티, 예, 센터 같은데요.
같이 사용하는. 네. 그리고 안에 보면 지금 7,000 square feet의 모든 공간들을 다 이렇게 축약해 놨어요.
네.
Guest suite도 있다고 그러는데 하룻밤에 90불이라고 합니다. 한번 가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Wow. 들어오면은 지금 1층인데 pool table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kitchen, 여기서 파티를 할 수 있는 그런 kitchen도 있고요. 커다란 patio와 함께, 네, 아직 정비는 다 안 됐습니다. 저 안쪽에 이제 수영장하고 hot tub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공사 중이네요.
네, 지금 공사 중이에요.
네.
보시면은 저쪽에 아마 동그란 게 hot tub이고 요 큰 것이 이제 수영장 풀 같은데 아직 완성은 안 됐습니다.
네. 야외. 네.
그렇지만은 시설은 다 있다는 거.
네.
네.
당구 한 게임 치시죠. <laughs>
아, 그러면 잠깐만요. 이쪽에는 또 여러 가지 아기자기한 룸이 있네요.
네.
이거 game room.
Game room,
네, game room이 있어가지고요. 네, 풋볼 게임 뭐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여기는 office라고 되어 있는데, 아, 여기는 이제 그 워크스테이션.
workstation. 네.
들어가시죠.
Multipurpose room. 어우, 너무 좋아요. 여기 간단한 주방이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 미팅도 하고 아이들 놓아서 같이 놀 수도 있는.
아이들 playdate 하고 놀기 좋겠어요. 세네 명이 모여서도.
아, 그러게요. 너무 좋네요.
네.
아, 여기 gym이 있네요. 오. 네, 스튜디오, gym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트레드밀하고 이렇게 유산소 운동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벤치프레스하고 그 다음에 어깨 운동, 뭐 여러 가지 기구들이 다 있어요.
벤치프레스. 네.
네. 이렇게 돼 있고, 아까 말씀드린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storage, recreation room,
Playroom이 있어요.
아, playroom이 또 따로 있네요.
네.
오, 오.
오, 아이들 너무 좋아하겠어요.
이건 완전히 그 상업용 grade인데요. 너무 좋아요.
네.
비 오는 겨울날 이렇게 애들 여기다 풀어놓으면은 애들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우리 니나 사장님, 오늘 저희가 이 Provenance를 한번 보여드렸어요.
네. 네.
Townhome의 특징 몇 가지를 한번 말씀드릴까요?
네.
장점.
일단은 polygon, 묻지도 않고 사도 되는 그런 polygon 개발사가 짓는 물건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가격이 너무 착해요.
가격이 너무 착해요.
네, 저희가 이제 비교를 좀 하면서 시작해 볼게요.
맞습니다.
네.
<laughs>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파링턴 같은 경우에는 파링턴 크릭, 물론 버크마운틴하고 약간의 지리적인 차이는 있지만은 같은 polygon을 지은 거고, 그리고 또 같은 사이즈의 클럽하우스도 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거기하고 가격 차이가 한 40만 불.
10만 불. 진짜로. 40만 불 나는 것 같아요.
네, 40만 불 차이가 납니다.
네.
그래서 저 같으면 여기다 집을 사시고 40만 불짜리 차를 갖고 <laughs> 네, 그거는 예.
<laughs> 네네. One bedroom 하나를 또 분양받으시고 그러셔도 되겠어요.
<laughs> 네, 네.
네.
예, 그래서 가격이 일단 너무 좋고요.
네.
그렇지만은 메이플리지가 또 살만한 데여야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 위치로 봤을 때는 뭐가 있죠? 제일 좋은 거.
Maple Ridge downtown에서 6분 떨어진 곳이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Port Henry Station.
그렇죠.
거기서 West Coast train 타시면은 downtown까지 1시간 내에 가시는데요.
맞습니다.
가시면서 4번밖에 안 서세요. 네, 거기까지가 지금 1km. Golden Ears Bridge까지 10km.
골든이어스 타가지고 1번 하이웨이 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랭리 쪽 가가지고 뭐 쇼핑도 하고 한음 한아름 뭐 T&T까지 다 누릴 수 있는, 그래서 다 연결돼 있는.
그쵸. 네. 그리고 여기 자연경관이 너무 좋잖아요.
네. 자연 너무 좋아요. Deposit 구조가 어떻게 되죠?
Deposit이 5%이고요.
8%.
네.
자, 그러면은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 같은데요.
네, 입주가 지금 거의 가까이 왔고 완공이 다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집을 살 곳을 찾으시는 분에게는 정말 여기를 확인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1 million 아래 이런 집을 지금 밴쿠버에서 어디 찾을 수 있죠? 랭리에서도 지금 찾기 힘든 상황이거든요.
없습니다. 자, 그럼 1 million 이하라고 그러면은 우리 4월달 이후에 takeover를 한다 그러면은 PPT도 안 낸다는 얘기예요.
네. 네, 지금 새로운 신규 분양은 1.1 million까지 면세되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여기 있는 모든 집들은 취득세를 안 내셔도 됩니다. 네.
네, 그리고요. 1 million에서 한참 뚝 떨어진 1 million, below 1 million 가격들이에요.
한참. 네.
가격을 계속 말씀드려야 되는 게 정말 가격이 착합니다.
네, 그리고 polygon입니다.
네, 예.
네, 지금 4년 전부터 사실은 이제 계속 개발이 되었어요.
<laughs>
이제 마지막 phase이기 때문에 이거 놓치시면 여기는 이제 없습니다. 프레이저 리버하고도 가깝고요. 다운타운하고도 가깝고 골든 이어스도 가깝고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오셔서.
네.
그러면 오늘도 저희가 정보를 안내해 드렸고요. 비교를 해가면서 안내해 드렸고요.
네. 네.
다음에도 좋은 정보를 여러분 찾아뵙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밴부부, 밴쿠버에서 부동산으로 꼭 부자 되세요.
꼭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